야, 이거 막 찌를 가지고 간다. 이거는 블루길, 블루길 아닌데. 일곱 치는 나오는데 왜 아홉 치가 안 나오나? 안녕하십니까. 수초와 수초 사이의 이도입니다. 날씨가 굉장히 뜨겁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뭐 엄청난 양의 비가 내렸는데 하루씩 이 뭐 뜨거운 태양 아래 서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경산 인근에 있는 조그만 냇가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엄청난 양의 비가 내렸습니다. 그 큰 비가 이 냇가를 스치고 지나가면서 밑에 있던 붕어들이 조금 올라왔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오늘은 이 조그만 냇가에서 한번 낚시를 해볼 예정입니다. 사실은 오전에 그 저수지를 몇 군데를 둘러봤는데 뭐 워낙 비가 많아서 뻘물이 굉장히 많이 지었습니다. 저수지에서는 도저히 할 역할이 안 되고 분위기 좋고 물이 어느 정도 빠져 있는 냇가, 고기가 타고 올라왔을 것으로 예상되는 오목천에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엄청난 폭우가 지나가고 선선한 기운을 느낄 새도 없이 곧바로 무더위가 이어지는 오늘. 낚시할 만한 곳을 찾아 헤매다 오목천에 자리 잡고 하루 낚시를 시작한다.
저수지에서 낚시를 하고 싶었는데 불가피하게 그 오목천으로 왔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에도 어제까지 비가 굉장히 많이 왔었습니다. 비가 오면서 이 앞에 보이는 수초가 전체가 잠기면서 깨끗하게 그 한번 쓸려 내려갔습니다. 그래도 본류대보다 안쪽에 있는 혼통 자리에서 지금 낚싯대를 편성을 했습니다.
예년보다 수심이 굉장히 깊네요. 짧은데 이공대를 편성을 했어도 수심이 일 미터 한 육십, 칠십 정도, 오히려 건너편에 사사대, 사육대가 일 미터 일, 이십 정도 그렇게 수심이 나옵니다. 저 안에 부들하고 예, 연안 쪽하고 중간에 골이 있으면서 그 골을 넘어서 지금 최대한 부들 쪽에도 대편성을 했고, 붕어들이 많은 비로 인해서 본류 때보다는 연안 쪽으로 수초 가까이 숨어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최대한 수초 쪽에 찌를 세웠습니다. 지금 저 찌가 움직이는데 부들 벽 쪽에 찌를 세웠습니다. 사실 오늘보다는 이 유속이 조금 죽는 오늘 밤이나 내일 아침 쪽에 승부를 걸어야 됩니다. 지금보다는 내일쯤 좋은 조황이, 유속이 흐르면서 안정이 될 때 뭐 조황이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오늘, 오늘은 마음을 비우고 낚시를 하고, 그 내일 아침부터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뭔가 아주 작은 게 붙었습니다. 그 바늘은 크고 입에 덥석 삼키지를 못하고 그 바늘 끝에 달려있는 지렁이를 뭐 끝만 물고 뭐 늘어지고 있는 그런 형태의 입질인데, 지금은 낮이니까 뭐 아무래도 블루길 성화가 있을 것이고, 이제 뭐 해가 떨어질 때부터 해서 밤낚시에는 그래도 괜찮은 붕어가 나오지 않겠느냐 예상을 해봅니다. 블루길 한 마리 나오네. <laughs> 자, 지렁이를 넣으니까 블루길이 먼저 인사합니다. 지렁이는 안 되겠네. 미끼를 이제 바꿔야 될 것 같아. <laughs> 참, 야, 이를 들고 둥둥둥둥 떠다닙니다. 정체는 블루길입니다. 해가 떨어지기 전에 뭐 케미도 준비해 놓고 떡밥도 만들어 놓고, 일단은 옥수수 떡밥으로 먼저 한번 해보고 반응이 없으면은 또 다른 거를 첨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떡밥하고 물은 그 찰지게 할 경우에는 떡밥이 일, 물이 한 영 점 칠 정도. 그 지금같이 유속이 있을 경우에는 조금 찰지게 떡밥을 해야 됩니다. 떡밥을 일을 넣으면은 그 물은 영 점 칠 정도로 그렇게 넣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그 뭐 이 떡밥이라 하는 게 굉장히 고소한 향도 나면서 이 떡밥이 바닥에 있으면 그 지배가 되거든요. 바닥에 떨어져 있으면은 그 붕어도 물론 오지만은 붕어 외에 뭐 수생곤충도 와서 뭐 건드려 보고 뭐, 뭐 떡밥은 뭐 낚시하는데 필수죠.
어제까지 내렸던 비의 영향으로 아직까지는 불안정한 상황이라 여유를 갖고 낚시에 임한다. 상황이 안정될 때까지 긴 호흡으로 낚시를 하면서 변화를 주시하고 어신을 기다린다.
자, 일단 낚임이 준비해서 우선 하다가 이제 어두워지면은 야간케미 오렌지 색상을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파란 것도 좋지만 오늘은 오렌지 색상으로 낮케미 두 개, 야간케미 두 개, 별도로 뭐 주간케미 달 거 없이 같이 포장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낚시하기 굉장히 편하죠. 부력 변화가 전혀 없으니까 똑같은 부력으로 해서 맞춰 놨으니까 일석이조죠.
늦은 오후로 접어들 때까지 여유로운 낚시를 이어가지만 이렇다 할 어신은 없다. 해가 지고 찌불이 선명해질 시간이 되자 기다렸다는 듯 찌가 움직인다.
붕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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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붕어다. <laughs> 이야, 붕어 있긴 있네. <laughs> 여기 지금 막 올라온다. 자, 제일 좌석에 상공대 수심은 일 미터 육십. 이거 뭐, 한 여섯 치 되는 이쁜 붕어가 지금 저 미끼를 막 교체하는 순간에 그 떡밥을 물고 한번 나와주네요.
지금 이제 막 이제 어두워지면서 케미 불빛이 이제 밝아집니다. 그 아까 왔을 때보다는 지금 물이 굉장히 안정이 되었습니다. 물 오름도 확실히 붕어 입질은 낫네. 이것도 붕어인데 작지만 붕어입니다. 붕어 입질이 확실히 점잖하네요. 블루길은 뭐 빨고 쪽쪽 내려가는데 이런 붕어들은 그래도 붕어라고 찌올림 자체가 조금 그 순수하게 잘 올려주네요. 이쁜 쫄림을 해주네요. 요거는 일곱 치입니다. <laughs> 아까 떡밥을 줬다가 입질이 없는 것에서 지렁이하고 옥수수를 같이 끼워도 보고 그 떡밥을 다시 넣어도 보고 하는데, 제일 좌측에 거는 떡밥에 나왔고 지금 요거는 옥수수하고 지렁이에 나왔습니다. 입질은 굉장히 이쁘게 잘 올려주네요. 그래서 이 상황이 조금 좋아질 것 같습니다. 아까와 달리 물 흐름도 굉장히 지금 그 유속도 많이 줄었습니다. 줄고 수위도 지금 좌대가 살짝 물에 들리다시피 물도 뭐 한 오, 육 센티미터 정도 빠지는 것 같아요. 여기 밤이 되면서 수위가 조금 더 내려간다고 보고 지금부터 물이 안정이 되면 붕어들은 분명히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일곱 치 되는 예쁜 붕어입니다. 자, 고맙다. <laughs> 여기로 막 들어간다.
어둠의 시간이 시작되면서 첫 붕어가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그 씨알이 너무도 앙증맞다. 아쉬운 마음도 들긴 하지만 상황이 점점 안정되어 가니 이후의 시간도 기대된다.
야, 이거 막 찌를 가지고 간다. 이거는 블루길, 블루길 아닌데. 입질이 블루길 입질 아닌데. 붕어죠. 입질이 확실히 붕어 입질하고 블루길 입질하고 차이 납니다. 어우, 저거 커집니다. <laughs> 이거는 여덟 치.
여섯 치, 일곱 치, 여덟 치. 자, 조금 조금씩 커집니다. <laughs>
첫 붕어의 씨알이 그랬던 것처럼 이번 어신도 가벼운 느낌이다. 예상했던 것보다는 이른 시간에 입질이 이어지고 있지만 입질의 형태는 소극적이다.
블루길인 줄 알았는데 붕어네. 보통은 입질을 하면 얕은 데로 수초 쪽으로 나오는데 요놈은 입질을 하고 깊은 곳으로 내려가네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떡밥입니다. 지금 떡밥에 잔챙이가 나오네요. 뭐 미끼를 한 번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올리라. 참, 잡기 힘들다. 붕어 잡기 힘들어. 입질을 그렇게 하지. 자, 이것도 한 여덟 치 정도, 아, 일곱 치는 넘고 여덟 치는 안 되고 그런 사이즈입니다. 쫄림 자체가 시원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 하니 찌가 유속에 물 흐름에 흘러간다고 제가 봉돌을 다 하나씩 달아놨기 때문에 굉장히 무거워요. 무거우니까 이놈들이 찌를 올리는 게 아니고 깜빡깜빡거리다가 쭉 빨고 내려가는 그런 입질. 올리기도 올리지만은 올리는 게 굉장히 힘들어하는 그런 모양입니다. 뭐 할 수 없이 유속이 있으니까 그 유속에 밀려나지 않도록 요 봉돌을 달았는 게 입질에 조금 그 쫄림에 조금의 방해가 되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도 뭐 일곱 치 되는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고맙다. <laughs> 홀짝 뛰보니.
잔잔한 손맛과 함께 밤을 보내고 어느새 아침이 된다. 새로운 마음으로 채비들을 점검하고 기대 속에서 아침 낚시를 시작한다.
떡밥이 찌는 움직이네. 하, 왜 씨알이 이렇게 한결 같노? 이 뭐, <laughs> 이것도 크다 오다 걸린다. <laughs> 에이, 크다 오다 걸려. 아, 요놈은 탱글탱글하네. 작아도 탱글탱글합니다. 왜 여섯, 일곱 치를 벗어나지를 못하네. 최고 한 게 여덟 치고 지금 요건 또 여섯 치 정도 되는 붕어입니다. 입질이 없어서 떡밥을 달았는데 요놈이 한 마리 나와주네요. 이 날이 새면서 사실은 저 활성도가 굉장히 좋아야 되는데 붕어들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많이 들어와 있는데 요 작은, <laughs> 작은 붕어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씨알 큰 놈들은 워낙 예민하니까 아직까지 물이 안정이 되는 시기에 나와서 먹이 활동을 하고, 좀 작은 것들은 지금 미리 와서 그, 그 놀고 있는데, 좀 큰 놈을 잡으려고 하면은 하루 이틀 정도 더 지난 다음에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촬영을 하고 난 다음에 뭐 다음 주나 한 며칠만 있으면은 좋은 조황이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일단 오늘은 씨알이 안 커지네요. 일단은 뭐 철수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 작아도 탱글탱글하다. 손맛은 봤다.
아침 낚시에서 모습을 보인 붕어의 씨알도 이전과 별반 다르지가 않다. 해가 뜨거워지기 전까지 계속 노력해보지만 씨알 좋은 붕어를 만나긴 어려워 보인다.
자, 지금 정면에서 강렬한 햇빛이, 태양이 뜨고 있습니다. 와, 이제 시간이 아직 그 일곱 시도 되지 않았는데 굉장히 따가워요. 이놈을 조-, 뭐 조금 더 큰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계속 같은 시간에 붕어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뭐 한 일곱 시 되는 붕어인데 일단 놔주고, 작지만 그래도 그 힘은 제법 씁니다. 탱글탱글하게 붕어 힘도 올랐고 힘쓰는 게 제법 손맛도 느껴지고 그렇습니다. 조금 더 크면은 뭐 진짜 손맛도 좋고 찌맛도 좋고 힘도 좋고 할 낀데 아직까지 큰 게 나오진 않네요. 곧 이제 해가 떴으니까 조금만 더 견뎌보고 안 되면은 뭐 퇴근해야 될 것 같아요. 나오기는 일곱 시, 여덟 시까지 나오는데 조금 큰 게 안 나옵니다. 굉장히 많이 아쉽고, 그래서 조금 더 견딜 수 있을 때까지 한 견뎌보고 그 결정하기로 하겠습니다. 집에 가자. 아유, 힘쓴다. 작지만 당찬 놈이 한 마리 나옵니다. 안 나오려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도 뭐 일곱 시 정도는 되니. 어우, 일곱 시 넘자. 일곱 시 조금 넘습니다. 자, 지금 저 아침 낚시를 좀 더 진행해 보려고 하고 있는데 정면에 햇빛이 뜨면서 햇빛이 너무너무 따갑습니다. 오늘도 기온이 삼십오 도, 삼십육 도까지 오른다고 하니까 아침 햇살이 너무 뜨거워서 지금 뭐 계속 요 정도 씨알의 붕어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조금 더 씨알이 커지면은 뭐 앉아서 해보겠는데 오늘은 뭐 충분히 마리수 붕어를 봤고, 그래도 작지만 그 당차 손맛도 봤고, 아쉽지만은 이걸로 오늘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고맙다. 네가 날 퇴근 시기 전에, 자, 퇴근 붕어 <laughs> 손맛 잘 받아.